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또 리뷰 영상을 찍으러 어, KAIST 연구실 앞으로 와 있는데요. 어, 저번 달 어, 기억과 잠을 주제로 이야기해 주셨던 어, KAIST 생명과학과 김재경 교수님과 함께 여러분들과 우수 리뷰 질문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함께 어, 이 날씨를 즐기면서 교수님 연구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기억과 수면이라는 주제로 흥미로운 강연을 해주셨던 생명과학과 김재경 교수님의 연구실에 와 있는데요. 어, 제가 이 방을 들어왔을 때부터 뭔가 파란색 컬러감이 되게 많은 어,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교수님께 어, 이 파란색이 과연 수면에 도움이 되는지 같은 것들도 물어보고 어, 오늘 여러분들과 우수 질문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KAIST 생명과학과의 김재경 교수님 모셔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그 지금 학교의 날씨가 너무 좋은데 혹시 이 벚꽃과 이런 풍경들을 다 즐기셨는지 <laughs> 궁금해요.
아, 네. 저는 아직 가족이 없어서 혼자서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어, 주말에 돌아다녔더니 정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네. 그쵸.
네, 그렇지만 꿋꿋이.
그 여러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재밌게 놀고 또 이 봄 풍경을 다들 즐기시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또 월요일에 출근하셔서 약간 씁쓸하시겠어요, 마음이.
네. 아닙니다. 그래도 다른 분들이 행복해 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laughs> 행복하게 즐겼습니다.
네. 저도 이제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고 하거든요.
음.
저도 이제 시험 공부를 하느라 이제 좀 정신없이 지내고 있는데, 어, 그러면, 어, 제가 궁금했던 거 한 가지, 어, 여쭤보도록 할게요. 이 교수님의 이 연구실 굉장히 들어오자마자 깔끔하다고 느꼈는데, 어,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뭐 냉장고, 모니터, 컴퓨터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약간 파란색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게 정말 수면에 도움이 돼서 교수님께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건지가 좀 궁금해요.
아, 네. 사실 파랑색을 좋아하게 된 거는 수면과는 사실 관계가 없이 개인적인 취향이었는데요.
음,
그런데 이제 수면과 관련돼서 어떻게 하면 어떤 심신을 안정화시키고 수면을 이렇게 좋은 잠에 유도하는 색깔이 무엇이 있을까 찾아보았더니 소프트 블루라고 해서 조금 더 파랑색 중에서도 조금 부드러우면서도 살짝 밝은 듯한 이 파랑색 빛이 이 신경계를 안정시키게 되고 그러면서 그 공간에 있을 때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한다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런 측면에서 예, 파랑색이 네, 수면에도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원래 그 이유 때문에 파란색을 좋아하게 되신 건 아니지만, 어, 실제 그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져 있었네요.
네. 네, 저도 모르게 그래서 제가 잠을 잘 자는 게 아닐까?
네.
<laughs> 라는 생각도 사실 해보게 됩니다.
네, 교수님께서도 이제 그 분야를 연구하시는 분인 만큼 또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니까, 어, 뭔가 저도 한번 파란색으로 집을 한번 꾸며봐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네, 한번 꼭 해보시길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수 질문을 한번 이제 선정해 볼 텐데, 어, 교수님께서 다양한 질문을 보내주신 그 학생들의 질문 중에 어, 이 질문이라면 조금 우수한데? 라고 선택해 주셨던 질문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그 질문을 왜 고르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두 가지를 사실 말씀드리고자 이 질문을 선택하게 됐는데요.
자, 첫 번째 질문은 바로 홍윤택 학생의 질문인데요. 어, 규칙적인 수면이라면 규칙적인 낮잠도 우리 생활에 이로울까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 질문을 선택하신 이유가 뭘까요?
우선 낮잠도 중요할 수 있다라는 부분과 규칙적인 잠도 당연히 중요하다라는 이 두 가지를 사실 말하고 싶었습니다.
음,
어, 사실 사람마다 다 생체 리듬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본인에게 중요한 잠의 어떤 패턴, 수면의 패턴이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모든 사람한테 낮잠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수면장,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자는 데 있어서 장애를 겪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아.
그럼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낮에 잠을 안 자는 게 좋은 거죠.
어, 그렇죠.
네. 그런데 저같이 카페인을 섭취해도 밤에 잘 자는 사람들은 낮잠을 잠으로 인해서 그 낮잠이 갖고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강연 때도 이렇게 조금 살짝들 말을 하기는 하는데 어떤 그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나 어떤 그 정말 축구 천재로 불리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니면 정말 제가 좋아하는 예술가인데요.
음. 음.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 이런 사람들은 예술적 영감이나 어떤 창의적인 생각을 얻기 위해서 수면을 이용을 하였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들은 낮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잠을 자려고 하는 이상 수면을 고집을 하셨다고 해요.
그만큼 잠이 그런 우리 신체 능력이나 창의적인 생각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낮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잠을 자는 거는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게 정말 밤에 자는 잠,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취해야 하는 생체 활동을 저해하는 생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분명히 그 낮잠을 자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아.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본인의 생체 리듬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요즘에는 뭐 스마트워치나 아니면은 다른 바이오 헬스, 어, 스마트 헬스 기구들을 이용해서 수면 패턴을 확인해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가장 자신에게 적합한 수면 패턴을 찾아서 실천으로 옮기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의 생, 저는 이제 낮잠을 자는 것이 무조건 이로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생활 패턴에 따라 어, 규칙적인 낮잠이 이롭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하는 질문이어서 선택해 주신 것 같네요.
질문 자체가 매우 재밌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질문 자체가 어찌 보면 황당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게 어느 날에는 가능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사실 하게 되고요.
어,
아직은 이런 꿈을 판매할 수 있는, 이 학생이 질문해 주셨던 것처럼 어떤 세트장에서 우리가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 경험에 대한 꿈을 꾸게 하는 것을 분명히 가능해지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실제로 어떤 연구를 보게 되면 우리가 실생활에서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면 그 경험이 한 오 일에서 칠 일 있다가 꿈에 강하게 등장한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거든요.
어, 네.
그만큼 실제 우리 생활에서 경험하게 되는 현상들이 꿈의 컨텐츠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고, 그런 컨텐츠는 결국은 우리가 실생활에 경험했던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근데 실제로 두 사람에게 똑같은 세트장에서 똑같은 경험을 하게 했을 때 똑같은 꿈을 꾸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사실 우리가 조금 더 그 메커니즘을 보게 되면 어렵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꿈을 꾸는 컨텐츠를 보게 되면 보통 모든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그 꿈이 형성이 되게 되죠. 구성이 되게 되죠. 그러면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인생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그럼 그 경험도 기반을 하여서 꿈의 내용이 결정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면 사실 두 사람에게 정말 똑같은 꿈을 꾸게 한다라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이런 꿈을 꾼다라는 것, 그리고 꿈을 서로 같은 컨텐츠를 가지고 꿈을 꿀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정말 한번 연구를 정말 심도 있게 연구를 해봐야 하는 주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질문을 사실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실제로 이제 저도 꿈을 꾸면은 뭐 중학교 때 꾼 꿈인데 저의 유치원 친구가 제 꿈에 등장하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어, 그 당시에 가장 큰일이 있었던 사건에 대한 꿈일지라도 과거의 인물들이 등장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사람의 인생에 따라 꿈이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니까 이제 원하는 꿈을 판매하는 것도 나중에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 어, 이 희수 학생의 질문은 뭐 워낙 이제 여러분들의 상상력도 자극할 수 있는 소재인 만큼 여러분들도 깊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질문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우리에게 조금 더 신경과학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질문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음.
질문 자체도 매우 흥미로운 질문이죠. 그리고 다른 질문자분께서 언급해 주셨듯이 실제로 최근에 그 오사카 대학교의 가카키 교수님, 카카기 교수님께서 어, 실제로 사람에게 어, 이미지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 이미지를 상상하게 하고 에프엠알아이 imaging 데이터를 통해서 그리고 거기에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상상하고 있는 이미지를 재현해내는 기술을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음. 아.
그래서 상상하고 있는 이미지를 재현해내는 것을 보게 되면 실제 이미지와 매우 비슷하게 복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음.
그만큼 실제로 우리가 기억을 재구성한다는 것, 아니면 우리 뇌에서 나타나고 있는 어떤 패턴들을 정확히 이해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다시 재구성해낼 수 있는 날이 언젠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한 가지 이제 아직까지는 그게 그러면 내일 아니면 뭐 일 년, 이 년 후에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사실 아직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에프엠알아이 이미지 데이터나 아니면 제가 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뇌파, 이런 신호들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신경세포를 직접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어떤 신경세포들의 정보를 압축해서 나타내는 정보를 우리가 측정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런 신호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재구성한다는 것은 아직은 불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렇다면 정말 기억을 재구성하기 할 수 있을 날은 언제 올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우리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가장 기본 단위인 신경세포의 모든 활동성을 측정할 수 있는 날이 오면 정말 그 정보를 우리가 질문해 주신 것처럼 궁극적으로 우리가 분류해낼 수 있을 것이고 재구성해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아직은 기술적으로 매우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어느 순간 어느 혁신적인 기술이 나와서 이런 기억을 재구성하는 날이, 아니면 우리에게 기억을 판매한다거나 어떤 특정한 기억을 우리에게 주입하는 이런 날들이 사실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사실 꿈에 대해서 우리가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이, 꿈, 이 질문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동물도 꿈을 꿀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개꿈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어, 네.
뭐 길몽도 현몽도 아닌 꿈을 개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냥 단순히 실제로 개가 꿈에 나타났을 때 개꿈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것을 해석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단어라는 게, 단어가 존재하게 된 이유 자체가 동물도 꿈을 꾸지 않을까라는 추정에서 생기게 된 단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꿈이 어찌 보면 그냥 사람에게만 존재하는 특별한 생체 현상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동물들도 꿈을 꾸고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사람에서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지만 현재로서는 우리가 긴 시간의 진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 꿈이 사라지지 않고 도태되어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다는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중요한 생물학적인 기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사실 그 기능에 대한 연구는 많이 이루어지지 못해 왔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앞으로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사실 연구해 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어, 우리가 꿈을 꾸는 과정 동안에 나타나는 것, 경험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깨어있는 동안에 경험했던 것을 기반으로 해서 꿈의 동안에 어떤 현상들 경험을 하게 되죠. 근데 이거를 정말 신경과학적으로 해석해 본다고 하면 그 전 질문에서도 말씀드렸던 여러 신경세포들에서 나타나게 되는 활동성의 패턴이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음.
어떤 경험을 했을 때 어떤 뉴런들의 활동 패턴들이 나타나게 되게 되고, 잠을 자면서 꿈을 꾸게 되면 그 패턴들이 다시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고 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보통 꿈을 꾸는 동안에 우리가 느끼는 것은 실제 생활에서 경험하지 않았던 것들을 실제 꿈에서 경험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 막 갑자기 하늘을 난다거나, 아니면 막 우리가 숨도 안 쉬면서 막 물속을 엄청 오랫동안 헤엄을 친다거나, 실제 생활에서는 불가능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신경과학적으로 보면 원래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경험하지 않았던 신경세포들의 패턴이 뇌에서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사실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음. 음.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우리가 신경과학적으로 생물학적인 기능으로 봤을 때 저는 어떤 상상력을 높인다거나 어떤 창의적인 사고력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어떤 생물학적인 기능이지 않을까라고 사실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짧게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우리가 사람에서도 꿈을 꾸고 있지만 동물에서도 이런 꿈을 꾸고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단순하게 생물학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상상력을 높이거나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게 하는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며, 동물에서는 그게 우리가 생존을 하기 위한 어떤 요소를 제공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직은 이에 대한 정말 어떤 과학적인 연구가 거의 존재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연구실에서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앞으로 꾸준히 한번 연구를 해서 이에 대한 한번 과학적인 근거를 한번 찾아보고자 한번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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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도 이제 강아지 영상 같은 걸 보는 걸 좋아하는데, 왜 막 자면서도 막 다리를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하는 어, 모습을 보면, 어, 강아지들도 꿈을 꾸는구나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어, 실제 강아지는 본인의 꿈에 대해 이야기를 하거나 표현하는 것이 어, 불가능하니까 실제 그런 꿈 관련된 연구도 어, 과학적인 근거를 조금 필요로 한다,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교수님 설명을 들으면서 하게 됐습니다.
KAIST 질문다락방.
네, 그러면은 어, 이제 교수님께서 우수 질문으로 뽑아주신 이 네 가지 질문 중에 어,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질문을 한 가지 어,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우수 질문으로 선정된 학생에게는 어, 지금 제가 이 커피를 마시고 있는 귀여운 넙죽이가 그려진 KAIST 컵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 컵을 받는 주인공이 된 여러분들은 사실 질문을 하는 여러분들 중 누구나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더 많이 새로운 질문 만들어 주시고 또 다른 질문의 학생에 열심히 코멘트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교수님께서 우수 질문으로 선택한 학생은 과연 누구인가요?
네, 제가 선택한 질문은 바로 네 번째로 제가 답변을 드린 꿈을 꾸는 것은 동물에게 생존에 어떤 도움이 될까?
음. 아.
이 질문을 해주신 학생에게, 학생의 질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교수님께서 백준우 학생의 이제 꿈을 꾸는 것은 동물의 생존에 어떤 도움이 될까라는 질문을 선택해 주셨어요. 사실 제가 교수님과 인터뷰를 하면서도 이 질문을 선택하시리라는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학생의 질문이 교수님의 연구로도 어느 정도 이제 확장될 거라는 이제 예고편을 저에게 날려주셨기 때문에, 어, 바로 백준호 학생에게 저희가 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이제 학생들께 전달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잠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잠이 가지고 있는, 수면이 가지고 있는 기능은 정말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잠에 대해서 많이 소홀하게 생각을 하시고 잠을 어떻게 하면 안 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잠을 어떻게 잘 자서 우리가 그 잠의 유용한 기능을 최대화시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잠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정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발상을 증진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더욱더 잠을 더 여러분들께서 잘 자려는 노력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강의로 들어주신 그 영상과 여러분들의 이 질문과 관련된 교수님의 이야기, 어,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도 이 기억과 수면과 관련된 컨텐츠를, 어, 좀 흥미롭게 받아들이시고 더 많은 궁금증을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